주차는 네. Auto air vent입니다. 기존의 에어 벤트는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저희들 직접 한 번씩 공기 이렇게 빼주고 공기가 언제 그 물에 새거든요. 물이 다 나오기 때문에 또 다시 잠궈놓고 사용합니다.
자동 에어 벤트여도 지금처럼
예, 모든 지금 그러니까 현재 지금 설치되는 에어 벤트는 한번 물을 끄고 공기 빼준 다음에 다 잠궈놔야 돼요. 다 물이 새기 때문에.
아,
그게 이제 요 지렛대 방식인데 여기에 이제 이물질이 끄거나 이제 그 뭐 이물질 끼게 되면은 지렛대가 동작이 제대로 안 돼요.
예.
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물이 역류해가지고 다 흘러내리게끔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기존 제품들은.
시중에 파는 자동 에어 벤트가 실제로는 요 타입인데 거의 걸러지지가 않는다는 거였네요.
네네. 그러니까 다 잠궈놓고 쓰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열어놓고 쓰면 좋은데 공기 자동 빼지게끔. 근데 물이 다 흐르기 때문에 다 잠궈놓고 쓰고 있습니다.
아,
근데 저희 거 같은 경우에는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더라도 자동으로 물을 빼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이렇게 열어놓고 쓰면 공기가 계속 빠진 소리 나죠.
네.
공기가 계속 빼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공기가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난방 효율이 30% 이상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난방 효율이 좋다는 건 그만큼 또 연료비가 또 절감이 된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실내로 뭐 그냥 난방비가 10만 원 나올 것 같으면 7만 원 정도는 이렇게 줄어들 수가 있고, 똑같은 25도에서 설정을 해놔도 이 제품은 아 그냥 따뜻하다 한데 이거 설치하고 나면은 뜨겁네? 이제 그 온도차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
음,
그래가지고 이건 이제 분배기 쪽에, 그러니까 분배기에 보면 이제 이거 에어노즈 빼주는 게 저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. 저 사이즈가 다 15A 사이즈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저거를 몸께 풀으신 다음에 이걸 그대로 거기다 꽂아만 주시면은 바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음,
그리고 나서 이게 또 이 같은 경우에 이제 이물질 끼면은 뭐 또 청소하기 이렇게 불가하거든요.
네.
아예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거를 풀러 저희는 이거 풀러 가지고 청소하고 물 청소 다 하고 나서 깨끗하게 하면 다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음.
아무나 이제 청소할 수 있죠. 이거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1년에 한 번, 2년에 한 번 청소할 때 뭐 돈 10만씩 주고 청소를 하는데 그런 번거로움 없이 그 자기가 손으로 꽉 잠궈놓으면 물이 전혀 안 새거든요. 그래서 뭐 1년 이제 또 들어오면 또 눈에 보이니까 다시 청소하시면 되는 거고.
가격은 얼마나요? 15A 정도.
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주가 42,000원인데 현재 지금 현장에서 34,000원에 하고 있습니다.
그렇게 엄청 비싸진 않네요.
네네.
네.
그러니까 뭐 이제 뭐 겨울 같은 데 난방비 한 달치만 절감하면 요 제품 비용 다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